요게 번체자, 요게 간체자. 있는 그대로 해봐요. 밭전자죠. 밭전자. 밭에 새가 있어. 밭에 새가 있죠. 새추자. 밭에 새가 있는데 딱 앉아서 뭐 먹다가 벌레 잡아먹고 하다가 누가 사람이 오니까 푸다다닥 날개짓을 크게 하고 큰 대자 크게 하고 올라가. 그래서 떨칠분 분발할 분. 근데 원래는 큰 대자가 큰 대가 아니고 옷대자, 옷대자. 옷 속에 뭐가 있어? 새가 있어. 옷 속에 새를 품고 있는데 누가 오니까 푸다닥 날아가 버렸어. 어디에서? 밭에서. 원래는 그런데 자, 큰 대자 어디자로 누가 알겠어? 원래는 근데 그 의미는 없고 아까 말대로 해석했어요. 자, 그래서 떨칠분 분발할 분자인데 여기서 딱 볼 때 새는 별 의미가 없어서 큰 대자하고 위아래만 딱 놔뒀어. 그러니까 밭에서 새는 말로만 해 그냥 새가 <laughs> 크게 날개했다. 밭에서 크게라는 말만 들어갔죠. 그렇게 줄였어요. 간체자는. 자, 분자, 분자 떨칠 분자, 분발할 분자 받침이 뭐예요? 그대로 간다 해서 중국에 중국 발음에 니은 같잖아요. 자, 합니다. 시작. 분.